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기계는 집안에서 식물을, 그리고 어두운 곳에서도 식물을 키울 수 있는 심천잡스 수경재배기라고 합니다. 심천잡스 수경재배기의 특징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렇게 다양한 식물들을 방 안에서, 집에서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식물들을 뿌리째 넣어만 주면 바로 이렇게 멋진 정원이 탄생합니다. 여기 지금 대파를 키웠고, 여기 지금 이파리가 이렇게나 큰 식물도 키웠더래요. 여러분들 집에서 힐링합시다. 저는 이렇게 무늬 몬스테라도 키우고 다양한, 얘가 베고니움이라고 하더래요. 이런 것도 키우면서 분홍, 핑크, 스킨답서스, 다양한 식물 공부를 하기에도 좋고, 이렇게 뿌리가 건강한 시금치도 얻었습니다. 보이시죠? 정말 정말 하루가 다르게 무럭무럭 자라서 음식도 이런 야채도 섭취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나 상추가 무럭무럭 자라주니 정말 기분이 좋더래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